이제 레인보우 이제 멤버들이랑 이제 10주년 기념으로 스페셜 앨범을 내게 됐는데 참 멤버들에게 고맙게도 이번에 이제 드라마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행사를 좀 진행한 게 있었어요. 그럴 때 멤버들이 이제 스케줄도 많이 배려를 해주고 또 제가 이제 촬영 끝나고 가서 같이 수작업으로 많은 걸 했거든요. 그래서 같이 또 함께 그때 도착하면은 또 이해해주면서 같이 작업도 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 배려 속에서 이렇게 드라마와 활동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고맙습니다.